배우면 예술을 해야지 왜 공산당 선전하다 이 모양이야?
아니, 열성당원이라고 자칭하는 내가 뭐야니?
사회주의 낙원을
당신 병신이에요?
개, 개똥 같은 소리 집어쳐. 나는 말이야, 우린 당신 같은 사람들 때문에 아주 피곤해. 할 게 없어. 공산당 선전하냐? 이참에 아예 포기를 해. 뭐하러 그런 걸 하려고 그래?
세요.
본인 심영 사회주의 낙원을 열렬히 찬양하고
하고요.
아주 이거 확실하게 병신이구만.
무슨 개소리세요?
본인 심영인 낙원
성 하고요.
미친놈 본인 심영 중앙
하고요.
그러게 왜 그렇게 설쳐? 조용히 살려면 설치지 말았어야지. 안 그래? 그래 안 그래?
아니, 평상을 왜 그러시오 도대체? 내 성 무슨 죄를 졌다고?
인
그래. 넌 죄 없지. 그런데 병신은 나
뭐요? 아니, 내 성 고자가 됐다.
인
이랑 무슨
상.
지 차라리 낭심을 지나갔다면서 당신 젠장 때문이야.
무슨 개소리야?
피곤하구만.
아니, 이보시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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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보시오고요.
자식 대가리 하고 없다고 생각 말고 정신 차려. 또 봅시다. 편히 쉬시오.
안돼, 안돼.
이 심영이라는 배우 정말 일품이란 말이야. 뻑뻑하고.
평상을.